안녕하십니까. 소방서장 이주원입니다. 어, 오늘 아침에 아마 그 뉴스를 좀 다 보셨겠습니다. 아침 다섯 시에 어, 서울 종로 고시원에서 또 화재가 났습니다. 나고 어, 칠 명이 어, 사망하시고 또 십일 명이 부상, 어, 중강상을 당했었는데, 어쨌든 어, 이런 사건 사고가 항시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. 주변에 있는데, 음, 작년, 재작년 거쳐갖고 올 초에 거쳐갖고 어, 다중이용시설 큰 하, 사건 사고가 많이 났습니다. 많이, 많이 나서 대통령 특별 지시로 저도 지금 어, 지난 칠월 일일부터 전 소방 대상을 대하고 특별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
예, 오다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오늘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한 사람 한 사람 구해내야 된다 하는 그런 <laughs> 의미로 <laughs> 일부러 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, 소방공무원이 참 힘든 공무원인 건 알고 있습니다. 저도 공무원 출신입니다만은 항상 화재 현장에서, 재난 현장에서 위험에 노출이 돼가 있고 또 위험한 업무를 또 해야 되고 그런 촉박한 절박한 그런 위기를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힘든 그런, 어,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어, 축하 인사를 드리기에 앞서서 언제나 우리 십오만 시민의 안전을 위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쉬는 날이 없고 밤낮도 없이 헌신하시는 이주원 서장님을 비롯한 소방가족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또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헌신하신 수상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